자기를 사랑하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아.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없을 때 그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봐. 아, 이런 마음들이 있구나. 나는 지금 나를 사랑할 수가 없구나. 하고. 아니야. 힘들고 우울할 땐 손가락을 봐. 그리고 한 손가락 한 손가락 움직여보는 거야. 그럼 참 신비롭게 느껴진다. 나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손가락은 움직이잖아. 은희야, 산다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말을 배우는데 그 에너지의 9할을 소진한대. 나머지 1할은 그 말을 살아내는 거고. 우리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내자. 사랑하자.